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대형 차량이죠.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3.8 모델에 여러분들한테 문의가 굉장히 많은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제가 워낙에 G90을 많이 리뷰를 해서 제네시스 G90 찾으시는 분들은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거의 풀 옵션급이라는 걸 다 아시지만, 그래도 간략하게 옵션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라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리얼 우드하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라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rest 기능이 가능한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은요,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뒷좌석에 VIP 시트하고요, 썬루프, 이 두 가지밖에 추가 옵션이 없을 만큼 G90으로는 가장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풀 옵션급의 3.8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뒷좌석 VIP 시트하고 썬루프가 빠져있는 5인승의, 사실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5인승 차량 찾기도 굉장히 힘든데 5인승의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4륜구동, 거기에 5인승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연식 설명드려야겠죠. 연식 말씀드리면 연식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연식이에요. 21년 4월에 등록한 차량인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 21년부터 좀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개선이 되어 있는데 바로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21년부터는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적용이 됩니다. 지역 노면에 따라서 이 서스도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주행 상황에 따라서 네 바퀴의 감쇄력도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안전성에서도 영향을 미치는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21년 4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지능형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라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20년까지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인데 그 앞쪽에 지능형이 붙죠. 그래서 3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multi spoke wheel, 21년에만 선택이 가능한 multi spoke wheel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21년 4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또 설명드리면 주행거리도 정말 좋아요. 주행거리도 이제 약 6만 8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5년에 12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줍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2021년 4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6만 8천 킬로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도 한 2년 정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4륜 구동, 거기에 5인승에 21년 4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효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신차가가 3.8 모델로는 가장 비싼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지만 가성비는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감가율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금액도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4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90 차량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G90의 트레이드 마크죠. 굉장히 웅장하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이 보이고 있고요. 깔끔한 그릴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리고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역시 주행거리 6만 킬로에 2021년 4월에 등록한 차량답게 깔끔한 본닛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 본닛 부분 쪽에도 이 캐릭터 라인 쪽 보시면 단차도 전혀 없고요.
깔끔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헤드램프 부분이에요. 이 차량은 2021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개선이 되어 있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지능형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빛의 밝기에 따라서 이 밝기도 조절을 해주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지능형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리고 휠 또한 21년식에만 선택할 수가 있는 멀티 스포크 휠을 장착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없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아요. 깔끔한 휠과 앞쪽 타이어 tread는 상당히 좋네요. 앞쪽 타이어는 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기스도 하나 없는 깔끔한 휠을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도 상당히 좋습니다. 뒤쪽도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과 범퍼 라인 쪽인데, 범퍼 라인 쪽도 제가 다 비칠 정도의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는 G90 차량이고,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 리어 램프가 반대쪽 선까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굉장히 균형감 있고 고급스러운 뒷모습과, 그리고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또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자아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전동 트렁크하고요, 후방 카메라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전장이 5.2m나 되는 굉장히 넓은 전장을 가지고 있는 차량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만 적용이 되어 있는 크롬으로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트렁크 플레이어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G90 차량이고, 뒤쪽 좌석에 AWD, 이 차량 4륜 구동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휀다 정말 깔끔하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역시 조수석에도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깔끔한 외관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G90 차량이고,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휠 부분인데 휠 기스도 없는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21년 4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역시 뭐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워낙에 좋고 연식도 좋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휠 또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과 그리고 타이어 또한 80 이상 남아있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풀옵션 차량이죠. 실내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정확한 주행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급 차량이죠. 풀옵션의 차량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는 리얼 우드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가죽에 마감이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고요. 역시 깔끔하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고급스러운 렉시콘 사운드에 크롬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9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어요. 리얼 우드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ambient mood lamp 또한 정말 고급스럽지만 그 위쪽으로 보시면 이 대시보드 쪽에도 가죽으로 가운데 쪽으로 하얗게 포인트를 주고 깔끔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실내 보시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시트로 되어 있는데 검정색에 굉장히 시크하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깔끔하죠. 이쪽으로 살짝 눌림 자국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고, 역시 나파 가죽의 각인들 정말 고급스럽죠. 흰색으로 포인트까지 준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시트를 보여주고 있는 G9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에는 22A 에르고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22방향으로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는 편안한 22A 에르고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이라던가 후측방 경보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차선 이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이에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으면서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는 대형 차량의 필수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봐도 리얼 우드하고 이 ambient mood lamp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실내 돌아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68,504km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5년에 12만 km까지죠. 거의 신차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이 차량 2021년 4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이제 약 68,000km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도 한 2년 정도 2026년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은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깜빡이를 켜게 되면 사각지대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는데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대형 차량에 맞게 품질 보증이 가능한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하고요. 출고할 때 또 엔진오일도 합성유로 교환해 출고해 드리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역시 주행거리 6만 킬로 걸맞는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립감 정말 좋습니다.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제네시스 G90 차량의 핸들의 모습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G90 차량인데 정말 안전한 옵션이고요. 정말 편리한 옵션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보시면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HUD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뭐 차가 옆쪽에 있다거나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내비, 길 안내에 관련된 표시까지 그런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기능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HUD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G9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제네시스 G90 차량에는 10.3인치 대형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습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풀 터치식의 12.3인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G90 차량이고요. 설정 들어가 보시면 설정에서 차량 들어가 보시면 이 차량 안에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이라던가 그리고 주행 편의 같은 곳 들어가 보시면 뭐 전방 추돌이라든가 이런 안전가드 관련된 옵션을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모든 부분을 터치로 사용하실 수 있는 풀 터치식의 10.3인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내비가 자동 업데이트가 되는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GPS 연결을 해서요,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기 때문에 내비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걱정하실 필요 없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고급 6세대 내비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 기아를 넣게 되면 Around view 옵션인데요. 화질 정말 좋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D drive 넣게 되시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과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이 크롬의 이 버튼들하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블랙 high glossy 우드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연출해주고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보시면 버튼이 5개가 보이고 있죠. 뭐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하고 auto stop, 그리고 auto hold, auto drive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지만 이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auto hold 버튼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에도 이 auto hold 버튼 사용해 보시면 차가 hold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도 이 auto hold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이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스마트키는 스마트키가 2개, 그리고 카드키까지 3개의 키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이 모여있는 모습이고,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DIS 셔틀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뒷좌석 커튼 버튼까지 자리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가지고 있어요. 아래쪽으로 보면 이 가죽의 마감들도 정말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이런 팔걸이 가죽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rear 우드 또한 정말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door trim 쪽입니다. 역시 rear 우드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ambient mood lamp인데요. 정말 고급스럽죠. 이제 고급스러운 ambient mood lamp와 깔끔한 door trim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에도 이 door trim 보세요. 보시면 가죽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대시보드까지 가죽으로 정말 퀼팅이 굉장히 좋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이런 각인들 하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2021년 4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6만 킬로고요. 개인분이 운행하시던 차량이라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또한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뒤쪽 좌석 풀옵션 차량이죠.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에는 puddle lamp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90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에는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문을 열었다가요, 살짝 놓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유리가 이중 차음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단열이나 방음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는 이중 차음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리어 우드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가죽의 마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뒤쪽 도어 트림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의 마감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 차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죠. 그래서 뒷좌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역시 가죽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크롬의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가 보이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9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요. 이 차량 거기에 더해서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이 rest 기능이 가능한 전동 시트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G90 차량이고요. 고급스러운 armrest 또한 보여주고 있네요. 이 리어 우드도 정말 고급스럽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프리미엄 나파 가죽 각인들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armrest를 보여주고 있는 G90 차량이고, 뒤쪽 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뒤쪽 좌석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죠. 정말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G90 차량이고요. 이 검정색의 굉장히 시크하고 깔끔한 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에요. 이런 하얀색으로 해서 라인을 이렇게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armrest 부분 하고요. 그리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 뒷좌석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조수석에도 리어 우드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조수석 쪽에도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뒤쪽 좌석에도 ambient mood lamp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뒤쪽 좌석에 듀얼 모니터가 보이고 있는데 역시 장거리 운행하시는데 뒷좌석 컴포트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기도 하지만 또 지루하지 않게 장거리 여행하시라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가지고 있는 풀 옵션급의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 차량은 3존 에어 벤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 좌석에서 히터나 에어컨이 나오는 3존 에어 벤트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죠. 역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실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촬영을 하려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어요. 그런데 제가 등을 붙이고 손을 뻗으면 손끝이 닿지 않아요, 모니터에. 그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과 앞쪽 좌석도 보시면 무릎 공간 보시면 정말 여유롭죠. 편안한 뒷좌석 보여주고 있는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가 두 개가 보이고 있죠. 이게 윈도우 스위치 역할도 하지만 한 번 더 작동을 해주시면 뒷좌석에서 커튼을 전동으로 올리고 내릴 수 있는 역할을 하고요. 이게 두 개죠. 반대편까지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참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헤드라이닝이 스웨이 재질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라이닝까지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제네시스 G90 차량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개인분이 운행하던 차량으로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또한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 거기에 더해서 저희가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외관 보시면 뭐 제가 다 비칠 정도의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연식은 2021년 4월에 등록한 개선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거기에 주행거리가 이제 약 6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제네시스 G90 3.8 모델이고요. 그리고 3.8 모델로는 가장 높은 등급, 가장 비싼 신차가를 자랑하는 프레스티지 등급에 거기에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5인승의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5인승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5,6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신차가가 약 1억 1,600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뭐 감가율이 한 50% 정도 가까이 되죠. 그런 어마어마한 감가율을 가지고 있는 가성비 최고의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등급 또한 최고의 등급을 가지고 있고, 주행거리 또한 68,000km, 거기에 연식은 또 2021년 4월에 등록이 되어 있는, 개선이 되어 있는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5,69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